지난달에 대전 임장 갔다 왔는데 회원님들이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서 부산에서도 오고 서울에서 오셨는데 다음 달에 한번 더 가려고 기대하고 있는데, 부동산 임장 처음 오신 분들 있고 이미 많이 다녀봤던 분들도 있었는데, 뭐 길은 길이고 사람은 사람이고 건물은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임장 와서 보니까 새로운 시각에서 보게 돼서 되게 좋았다는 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부장님은 어땠어요?
늘 보던 거하고는 다른 시각도 볼 수 있었고, 아, 저런 것도 있구나 하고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대전이라는 도시에 대해서도 이해가 너무너무 잘 됐었어요.
이때 님하고 님이 진짜 좋아하셨잖아요. 대전이라는 데 처음 와보셨다는 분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큰 길 통해서 서대전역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둔산동도 설명드렸었는데 이때 진짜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성심당빵을 맛있게 드시고 가셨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음 달에 임장을 한번 더 가려고 하는데 평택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경기가 안 좋다, 뭐 삼성이 안 좋으니까 평택시도 안 좋은 거 아니냐, 아니면 미분양도 많으니까 거기 망한 도시 아니냐는 말도 되게 많은데, 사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부동산이라는 거는 사이클이 있어서 지금 평택이 어려울 뿐이지 삼성이 살아나면 평택도 살아날 테니까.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은 거지 특별히 평택시가 안 좋냐, 또 그건 아니니까 언젠가 평택시는 좋아질 날이 올 거라서 평택시 한번 가서 진짜 평택이 어떤지, 아니면 평택시를 어떤 사람들은 아파트만 투자한다고 하는데 아파트만 투자하는 건 아닌 것 같고, 토지 투자하기에도 너무 좋은 도시고 신도시다 보니까 기회의 문이 되게 많거든요. 좋은 상권도 있고 어디 상권에 어느 상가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을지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회가 평택시에 있는 것 같아서 평택시 임장 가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도시가 개발하려면 일자리도 많고 교통도 좋아야 되고 그래야지 아파트 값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가서 두루두루 좀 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 평택시에 처음에 저희가 임장을 가게 되면 지제역부터 볼 거예요. 왜냐면 지제역에 볼 게 제일 많거든요. 사실 왼쪽에 보게 되면 평택항, 이쪽에 포승읍 쪽에는 삼성반도체 말고 평택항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나머지 일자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평택항 근처에 있는 땅을 먼저 보게 되면 제일 좋을 것 같고, 국제신도시 쪽에 땅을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거든요. 앞으로 투자할 거는 포승읍 쪽, 평택항 쪽에 투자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투자하겠다, 상가를 투자하겠다 라고 말하면 국제신도시하고 지제역 옆에 있는 아파트들 이쪽으로 투자해야 되는데, 실제 지금 지제역이 비쌀까요? 국제신도시 아파트가 더 비쌀까요?
뉴스에 매번 삼성반도체 얘기만 나와서 평택항 정도 생각을 못 했는데 어, 그쪽도 지금 개발 호재가 많은 것 같고 아파트 값은 어떨까요?
실제 아파트 값은 삼성반도체 근처에 있는 곳에 일자리가 제일 많거든요. 그러면 국제신도시가 제일 비싸야 되는데 지금 지제역 쪽이 비싸거든요. 지제역 쪽이 비싼 이유는 평택 지제역은 에스알티가 쓰고 지하철 일 호선, 일반 열차가 쓰고 향후에 지티엑스-A까지 뚫린다고 하기 때문에 평택 지제 역세권 개발 때문에 평택 지제역 옆에 있는 아파트들이 고덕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에 비해서 더 비싸요. 근데 앞으로 계속 지제역 옆에 있는 아파트가 더 비쌀지 아니면 고덕 신도시 옆에 있는 아파트가 더 비쌀지는 가서 정말 눈으로 확인해 보면 한 번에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정말 역이랑 아파트랑 한눈으로 한번 다 확인하고 느껴보고 싶어요.
음, 맞아요. 평택 지제역 옆에 이 빈 공터 있잖아요. 이쪽도 나중에 다 개발할 곳인데 아파트를 보면서 이쪽도 같이 확인할 수 있어요. 사실 숨은 보석은 평택 지제역 옆에 있는 빈 땅에 있거든요. 평택 지제역 위쪽에 보면 브레인시티라고 여기도 신도시로 개발하고 있어요. 카이스트도 들어오고 아주대학교 병원도 들어오고 산업단지도 들어와서 이쪽도 아주 투자하기 좋은 곳이긴 해요.
아, 토지도 투자할 데가 많네요. 근데 이미 많이 올랐겠죠?
맞아요. 토지를 투자하려고 하면 도심에서 좀 벗어난 곳에 투자해야 저렴한 가격으로 더 오를 수 있는 땅을 투자할 수 있으니까 진짜로 현장에서 봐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평택시는 군사의 도시이기도 한데 위성비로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요. 여기를 만약에 구글뷰로 보게 되면 이렇게 미군 기지가 있거든요. 미군 기지에서 미군들이 나와서 돈을 쓰는 상권, 이쪽에 평택국제중앙시장이라고 미군들이 나와서 돈을 쓰는 상권도 있고요. 이 밑으로 가보게 되면 미군 기지가 또 있어요. 평택은 다른 도시랑은 다른 게 일자리하고 군사시설하고 신도시까지 잘 어우러져 있는 대한민국에서 하나뿐인 도시거든요. 이런 도시가 앞으로 안 커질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겠죠.
아, 군사기지까지 팔방미인이네요. 항상 군사기지가 있었던 데는 돈을 많이 쓰는 상권이 있었던 걸 본 것 같은데, 아, 경제 성장하기에도 굉장히 유리할 것 같아요, 평택이.
음, 음. 미군 기지 옆에 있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미국인한테 임대를 주기 때문에 월세가 상당히 높다고 하는데 그런 곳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음.
평택을 기사에서만 보거나 눈으로 본다고 투자가 가능하진 않고 실제로 저희가 부동산 임장을 통해서 전체적인 그림부터 세부적인 것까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게 되면 아마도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평택에 나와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이랑 상가 경매 물건도 이번 임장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볼 건데 아마 그것까지 같이 보시게 되면 상당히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임장은 모르고 갔을 때는 안 보이는데, 알고 가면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많이 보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택이 정말 궁금하신 분도 참석해도 좋지만 부동산 임장을 통해서 어떻게 부동산을 바라봐야 될지 궁금하신 분도 참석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매달 한 번씩 이렇게 임장을 다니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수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 임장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하고 넓은 투자 방향을 갖고 싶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부동산 정기 임장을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와 함께 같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